다호메이 왕국을 다룬 넷플릭스 영화 더우먼 킹 문화경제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베리굿지식입니다. 지난번 올린 다호메이 왕국 비하인드 스토리 재미있으셨나요? 이번에는 이들의 경제와 문화를 집중적으로 언급해보겠습니다. 충격적이면서도 놀라움을 느낄 수 있는 문화와 경제를 가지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올린 일부에서는 재분배 원칙 기억나시나요? 모든 수익이 나면 모두에게 공평하게 배분한다. 다호메이 왕국의 왕이 부를 쌓지 않으니 그 밑에 신하들도 역시 부를 쌓지 않는다. 우린 맨날 소유하려고 하고 부동산, 자동차, 집 사려고 발버둥 치는 세상에 살고 있는데 다호메이 왕국 보면서 우리 자신이 부끄럽지 않나요? 개인 유튜버들 중에서 한심한 분들이 많은데요. 주식 투자에서 수익 난 거 자랑, 자동차 멋있는 거 샀다고 자랑, 유튜브 광고 보면 가끔씩 부업으로 돈 많이 벌었어요. 투자하면 수익 몇 배 얻을 수 있어요. 코인으로 돈 벌었어요. 라는 거 보면 이런 거 많습니다. 그거 보면서 느낀 점은 없으세요? 제 눈에는 다 모든 게 사기처럼 보이네요. 정신 차리면 이미 사기꾼은 저 멀리 도망가 있죠. 잔소리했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원래대로 이야기하겠습니다. 넷플릭스 영화에서는 인신공양은 나오지 않지만 실제 있었던 다호메이 문화는 바로 인신공양입니다. 인신공양이란 살아있는 사람을 의식용 제물로 바치는 것 같은 말로 인신공이라고 한다. 다호메이 왕국은 정복전쟁이 끝나면 노예들을 일정 부분은 팔고 나머지 일부분은 인신공양으로 쓰인다. 그때 한 무역상이 이렇게 언급한다. 노예들을 인신공양에 쓰지 말고 노예무역으로 더 팔면 수익이 날 텐데 어째서 그들을 인신공양에 쓰이느냐. 그때 다호메이 군관은 이렇게 말했다. 정복전쟁이 끝날 때마다 신에게 일정 수의 포로를 바치는 것이 까마득한 옛날부터 이 나라의 관습이었다. 근데 오늘날 시각으로 보면 잔인하고 야만스러운 행위라고 생각할 수 있다. 그러나 이것은 세계 어느 나라 신화 이야기 들여다보면 잔인함을 상상을 초월한다. 근친상간, 폭행, 살인, 셀 수 없이 많이 있다. 현재 제가 공부하는 학문이 있는데요. 바로 인류학입니다. 인신공양 설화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죠. 인신공양을 통하여 신과의 대화를 뜻한다. 이 설화는 세계적으로 널리 퍼져 있어 각종 구비전승과 신화에서 발견된다. 즉, 다호메이 왕국이 대제례 때 전쟁을 통해서 노예를 포획한 것은 일정하게 신에게 예의를 표시하는 행위였던 것이다.
우리도 그렇지 않은가? 내가 상대방에게 예의를 갖춰서 대해준다면 상대방도 마찬가지로 예의를 보답해준다. 내가 짜증내고 화낸 감정으로 상대방에게 대한다면 상대방도 비슷한 방식으로 대한다. 리처드 버튼은 다호메이 인신공양에 이렇게 언급한다. 다호메이의 인신공양의 기초는 순수하게 종교적인 것에 있다. 이는 왕 자신이 자식으로서의 도리를 다하는 감동적인 순간인 것이다. 물론 한심스럽고 잘못된 것이기는 하지만 그 진솔함만은 흠잡을 데가 없다. 다호메이의 군주라면 왕의 지위를 유지한 채 유령들로 구성된 정신들을 거느리고 사자의 나라로 들어가야만 한다. 이것이 우리가 대제례라고 불렀던 것의 목적이다. 다호메이 화폐는 독특했다. 대부분 모든 것이 카우리로 표현된다. 그럼 카우리가 무엇인가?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장면이 나옵니다. 저것이 카우리라는 조개입니다. 장식용품으로 사용되었더군요. 저 조개가 바로 다호메이 공식 화폐라고 합니다. 이 화폐가 독특한데요. 주변 왕국들은 금으로 거래를 하지만 다호메이 왕국은 카우리라는 조개 껍데기를 화폐로 합니다. 근데 왜 이걸 공식 화폐로 사용했을까요? 역사를 보겠습니다. 이 카우리 조개는 무려 칠십오 년 동안 화폐로 유지를 했습니다. 이 역사를 알면 상당히 재미있는데요. 카우리라고 불리는 조개는 서아프리카 지역에 없는 조개 형태입니다. 또한 다호메이에서는 저 멀리 바다에 나가는 행위는 금기로 되어져 있어서 다호메이 왕국의 사람들은 바다를 좋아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럼 이 카우리 조개가 어디서 왔을까요? 바로 저 멀리 반대편 동아프리카의 그 지역 바다에서만 잡히는 조개였던 것입니다. 이걸 무역선들이 카우리 조개를 가지고 싣고 다녔는데 이유는 무역선이 배의 중심을 잡기 위해서는 카우리 조개로 조절을 했다고 합니다. 다호메이는 상선단도 가지고 있지 않았었죠. 카우리는 돈개오지와 고리개오지 두 가지 화폐 유형만 존재했었다. 인도네시아 지역에서도 흔하게 볼 수 있는 카우리 조개입니다. 이곳은 일본 해안가에서도 흔하게 볼 수 있는 카우리 조개입니다. 다양한 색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검정색 계열이네요.
宝貝です。ピカピカ輝いてます。
카우리의 강점은 저 멀리 동아프리카에서 가져왔기 때문에 위조를 할 수 없다. 카우리는 형태가 썩지 않고 상당히 오래 보존이 가능하다. 당시 금은 무게를 체크하는 게 힘들었는데 카우리는 숫자로 셀 수 있어서 상당히 편리했다. 즉 인식 가능한 단위로 존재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남몰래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카우리는 많이 쌓아놓으면 그 집이 부자인지 아닌지 쉽게 표시가 나기 때문이다. 공동체 생활을 하기 때문에 개인 사생활 개념은 그 당시에는 없었다.
고대 경제에서는 카우리 조개가 다호메이 왕국에서 사용했을 뿐만 아니라 지중해 지역에서 사용되었으며 심지어 탐험가 마르코 폴로는 베네치아를 떠나 중국 남서부 원난성에 도착했을 때 그 지역도 카우리 조개를 사용한 것을 목격하고 놀라움을 표시했다고 언급했다. 카우리 조개가 화폐로 사용된 기록은 천삼백오십이 년 말리제국에도 나온다. 그 당시 역사 문건을 보면 말리 제국에서는 카우리가 금괴 및 구리줄과 함께 정규 통화로 쓰이고 있었다. 나중에는 아라비아와 인도에서도 사용했다는 기록이 있었다. 다호메이 경제를 들여다보면 재분배, 상호성, 가정경제, 시장교환이라는 네 가지를 알고 보면 더욱더 흥미롭고 재미있다. 다호메이에서 상호성 경제도 존재하는데 이것은 협동체이다. 다호메이 사람이라면 풀베기, 벽쌓기, 지붕 올리기이다.
Ще ще разочок можеш мені порізати.
그러니깐 쌍방이 서로에게 선의를 베푸는 태도를 취하면 종종 상호성에 따라온다. 특히나 농사를 하다 보면 일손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이웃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 그러면 나중에 본인도 농사 도움을 받고 싶다면 도움 준 분에게 요청할 수 있다. 즉 상부상조 시스템이다. 오늘날 도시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상부상조가 무조건 돈으로 해결이 되긴 하지만 도시가 아닌 시골만 가도 이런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사람 살아가는 정이지 않을까? 도시생활이 편리함을 추구했을지 몰라도 이런 것 품앗이 경제는 많이 단절이 되고 무조건 돈으로 해결하고 요청하는 세상에 살다 보면 삭막하고 무섭기까지 하다. 그런 게 아쉽긴 하다. 다호메이 왕국은 사라졌지만 그들이 남긴 경제 시스템과 조직은 본받을 점이 너무나 많다. 그래서 우리는 자본주의 무질서 속에서 어떻게 자기 중심을 잡는 힘을 길러야 한다. 그게 바로 무지를 벗어나야 한다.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되는 이유이다. 돈 되는 공부를 하지 말고 돈 안 되는 공부를 하길 바란다. 그게 바로 철학, 인류학, 인문학이다.